왜요? 그걸 왜 나한테 찾아요? 내가 안 가져갔어요. 아, 이거 보석 아니에요. 내 눈동자라고요. 억울해 정말. 나 개콘대학교 14학번 이수지. 난 개대의 여신이 될 거야. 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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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르.
또 하, 또 하.
명훈 선배네. 선배, 수지 왔어요.
수지 왔구나. 그럼 집에 가야겠다.
아, 왜 그래요? 안 그래도 외로워가지고 택시 타고 빨리 왔단 말이에요. 아, 진짜 가을 타나?
그럼 그 가을 타고 나 집에 가야겠다.
아, 선배 진짜! 아니, 솔직히 선배는 안 외로워요?
나 외롭긴 하지.
그니까 수지랑 같이 놀아요.
그 정도로 외롭진 않아. 응.
<laughs> 선배 미워! 마이너스 100점!
아이고, 아쉽다.
땡 탈락!
헐랭?
어, 참나.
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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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
꼬미 꼬미 조금에서 쪼꼬미.
요미 요미 귀요미. <laughs> 요미, 여기 앉아봐요.
네.
요미, 우리 오늘 게임하는 거 어때요?
그래요?
그럴 줄 알고 짠! 뿅망치 준비했어요.
전 안 할래요.
안 내면 맞기 가위가위보!
이걸로 때리는 거예요.
미안해요. 저 이제 어떻게 하는 줄 알았으니까 딱 한 판만 더 해요.
알겠어요.
요미 뭐 낼 거예요?
남자는 주먹이죠.
그럼 저는 볼을 낼게요. 가위바위보!
<laughs>
요미! 어떻게 날 속일 수가 있어요? 이씨, 미워요!
차라리 뿅망치로 막는 게 나을 뻔했네.
요미!
우와, 진짜 무시무시하다. 근데 뭐 게임하는 건 좀 재밌겠네. 선배, 우리도 게임해요.
또 하.
<laughs> 응.
게임? 좋지?
무슨 게임 할까요? <laughs>
이렇게 하자. 지는 놈 손모가지 날아가는 걸로.
뭐야, 선배 미워. 마이너스 100점! 앞으로 수지랑 문자 금지, 전화 금지, 인사 금지, 수지 애교 감상 금지!
풍년이로구나.
뭐야 진짜.
영.
아, 근지 선배 보고 싶어. 아, 태우가 근지 선배 마라톤 하는구나. 선배, 여기 음료수요. <laughs> 수지 사랑이 남겼어요. 뭐야? 뭐, 왜, 뭐 여기다가 왜 뱉는 거야? 아, 나 진짜 쟤 스트레스밖에 안 해, 진짜. 선배, 나 스트레스 받는데 우리 오랜만에 클럽이나 갈래요?
또 하, 또 하,
내가 또 섹시한 춤은 잘 추잖아요. <laughs> Music cue.
또 하.
어때요, 선배? <laughs>
이렇게 하자. 앞으로 춤추면 손모가지 날아가는 걸로.
진짜 선배! 아, 알았다, 알았다. 내 섹시한 모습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싫어서 그러는구만. 그 마음 인정. 선배 플러스 100점!
아이고, 의미 없다.
기분이다. 지금 당장 수지의 수청을 둘러.
차라리 죽여주시옵소서.
뭐야, 진짜. 아, 됐어. 다 필요 없어. 나도 다른 남자 만날 거야. 귀엽고 애교 많은 연하남으로. <laughs>
누가 날 찾니?
순정만화 동아리 박테리우스 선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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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테리우스의 시대는 이제 갔어. 귀염둥이로 승부할 거야. 누나들의 로망 짱구예요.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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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액션 가면 가도 돼요.
어, 진짜 귀엽기는 하네. 아, 그럼 뭐 흰둥이도 있어요?
물론이지.
오.
흰둥아, 흰둥아.
뭐야?
그렇지, 나의 흰둥이. <laughs> 좋아, 흰둥아. 자, 공 물어와. 그렇지, 흰둥아. 그렇지. 수지야, 한 가지만 물어볼게. 흰둥이가 제대로 물어왔니? 아니면 개수작 부린 거니?
뭐야, 진짜 유치하게 놀고들 있네. 아, 나 갈래요.
수지야, 너 지금 나 무시하는 거야? 흰둥아, 수지 물어. 수지야, 한 가지만 물어볼게. 지금 흰둥이가 날 문 거니 아니면 널 물었는데 내가 아픈 거니?
뭐야, 진짜 정상이 없어. 다들 위험. 마이너스 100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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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땡 탈락.